조용한 기도 드리시면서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321장 찬송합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3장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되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 가운데 위로와 칭찬과 격려 그리고 용서해 주시며 사랑하라, 화해에 대한 그런 말씀은 참 많으신데 그만큼 또 야단치시고 꾸짖으시는 그런 말씀은 적습니다. 예수님이 꾸짖으시는 그런 말씀의 대부분은 일반 사람들에게 하지 않고 지도자들이나 또 제자들에 대해서 하신 말씀들이 많습니다. 이런 지도자들이나 이렇게 제자들이나 뭐 어떤 경우에든 이렇게 궤도에 올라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것은 내가 최고다. 내가 그래도 경험도 많고 그리고 할 일도 많고 내가 할 만큼도 했다라고 인정해주는, 자타가 인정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회당에 가보면, 들어가 보면 제일 첫 번째, 제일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편편한 그런 그릇, 그 의자들이 있습니다. 그 의자들을 이렇게 거기에는 누가 앉느냐? 제사장이 앉습니다. 서기관들이 앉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자리에 앉습니다. 사실 그 자리는 제사장의 자리였어요. 서기관들의 자리요, 바리새인들의 자리가 맞습니다. 근데 그 자리는 누가 준 거냐? 하나님이 주신 것이거든요.
모세의 자리는 무슨 자리냐? 애굽에서 출애굽을 위해 애썼던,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한 그런 지도자의 자리예요. 즉 모세의 자리란 왕의 자리가 아니라 종의 자리라는 거죠. 지도자의 자리는 권위와 권세의 자리가 아니라 종의 자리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종이다, 종이다 수없이 얘기하잖아요. 이것은 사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지도자로 추앙받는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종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이에요. 왕의 자리에 앉은 사람이 아니야. 이런 일도 하고 정복도 많이 하고 막 그러지만 정말 위대한 왕이었다, 본받을 만한 왕이었다. 그 왕은 섬김의 자리입니다. 사랑의 자리였죠. 종의 자리를 지켜낸 사람들이야. 국가의 위대한 그런 지도자가 카리스마를 가지고 큰 자기의 어떤 이념 철학을 가지고서 이끌어갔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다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고 욕먹어도 섬김의 자리에서 종의 역할을 잘 이겨낸 사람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왕들을 쭉 지켜보면서 위대한 왕들 막 그러지만 정말 정작 위대한 사람은 누구냐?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을, 국민들을 위한 그런 정치를 한 사람들이요. 이 땅에 민주주의가 되어서 대통령들이 벌써 수없이 많이 지나갔는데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존경과 추앙을 받는 사람들은 카리스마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서 뛰어나갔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권위만 내세우고 그랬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은 것을 보시면서 그 자리가 탐나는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는 권위의 자리요, 남을 위하는 그런 자리라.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사실은 거기에 앉아서 탐내는 자리가 된 거죠. 그 자리는 사실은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들어가면서 이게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전입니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을 바라보면서 백성들이 그 당시도 그랬어요. 바라보면서 자기들이나 잘하지, 자기들 저 사람들 바라보면 안 된다고 말이죠.
그들을 보면서 과연 신앙이 저런 건가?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날도 종종 교회의 잘못된 지도자들을 보면서 믿음 있는 사람들, 신앙인들은 저런 건 아니지. 오히려 깨닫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사회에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교회가 잘못하는 것을 보면서 교회가 저러면 안 되지 염려하고 깨닫게 해주는, 오히려 세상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는 게 교회가 아니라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모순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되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게 말하고 또 행하는 거, 말하는 바 그거는 하지만, 그거는 지켜나가지만 그들의 행하는 거는 본받지 말라고요. 말은 번지르하게 하죠. 누구든 우리는 이 세상에 말 못하는 사람 없습니다. 좀 배운 사람들이 있고 뭐 권세도 가지고 있고 경험도 많으면 말 잘합니다. 말 잘하는 사람 보면 참 부러워요. 그러나 누구든 말하는 것이 사실은 옳은 말을 한다고 얘기하지만 그러나 그 행위는 그렇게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들에게만 있느냐? 아니, 우리 모두에게 다 있는 한계, 우리의 한계예요. 말하지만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일들이 부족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쟁점은 뭐냐면 말은 하지만 따라가지 못하는 것도 죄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꼭 무슨 어떤 악의를 품고 다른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거나 그래야 죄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말한 것도 지키지 못하는 거 우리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지키는 것도 얼마나 많아요. 그거 다 회개해야 될 죄예요. 다 회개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사실 죄라 그러면 약하거든요. 죄라 그러면 피해야 돼. 신앙인 특별히. 그러나 말만 하고 하지 못하는 거, 내 말은 하고 내 그래야 된다 생각만 하고 하지 못하는 것도 죄에 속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피하고 금해야 할 죄라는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속된 말씀 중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죄를 지적하시는 말씀을 나옵니다. 4절에 보면 또 무거운 짐을 묶어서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한다.
사실요, 우리 짐이 뭐냐면요, 내가 나답게 사는 게 짐이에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게 짐이에요. 내가 한 말을 지키는 거, 그게 엄청난 건 짐입니다. 말한 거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국가에서 무슨 정부 관리들이나 이렇게 지도자들이 와서 말 한마디 하면 그것 가지고서 그냥 그 사람이 그 지위에 있는 동안에 계속해서 당신 이 말 했는데 왜 안 지키느냐, 그게 엄청난 그런 짐이에요. 그러니까 짐이라고 여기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사실은 말한 대로 행동하는 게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같은 얘기지만 남들에게는 짐을 지우고 자기는 하나도 지지 않고 수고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자기는 하나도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생각할 땐 잘 지켰어요. 안식일에 대한 법령도 지키고 율법, 십계명도 지키고 다 지켰거든요. 그게 형식적인 거죠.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만 하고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은 그래도 말한 대로 말씀대로 행동하고 있다고, 나 이런 것들은 하나도 짐이 아닙니다 라고 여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짐이 말이에요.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하는 게 짐이 아니 되기 위해서는 정말 이게 기쁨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뭐 가사의 일이든 사업의 일이든 간에, 가정을 이루는 일이든 간에, 어떤 교회 일이든 간에, 모든 일이든지 그게 기쁨으로 하지 아니하고 억지로 할 수 없어 하는 일이라면 그게 짐이에요. 여러분, 교회 일이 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린 짐이 돼요. 무슨 일을 맡으면 막 짐이 돼가지고 이게 마음에 이렇게 무겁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짐을 우리는 벗어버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즉 이게 사명인 줄 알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결코 짐이 아니에요. 이 사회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정말 기쁜 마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요. 저게 별로 이렇게 돈이 되는 일도 아니고 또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일도 아닌데도 열심을 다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거야. 이게 사명으로 말이야. 기쁜 마음으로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고. 어떤 때는 우리가 교회에서 일을 하면서도 정말 그게 짐이 아닐까. 어떤 때는요, 모두가 다 짐으로 느껴져. 사실은 그게 뭐 좋은 의미에서의 짐이죠. 내가 이 짐을 잘 져야 되겠다, 감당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무슨 사명을 맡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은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맡겨주신 것이군요. 내가 할 수 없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지 않아요. 우리는 그걸 믿습니다. 율법도 강조하고 또 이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때 결코 짐이 아니에요. 짐으로 그렇게 씌우지 않습니다. 오늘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살게 하시며 일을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거 결코 짐이 아니에요. 믿음을 가지면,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믿고 있으면 이게 짐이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찬송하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짐을 집니다. 주부로서의 짐도, 남편으로서의 짐도, 부모로서의 짐도, 자녀로서의 짐도, 이거 결코 짐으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예요. 주님이 오늘 나에게 주신 그런 은혜를 생각한다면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짐을 지지 않고 편안하게 있는다고 더 오래 사는 거 아닙니다. 더 편안하게 사는 것도 아니고요. 더 건강하게 사는 것도 아니야. 오히려 더 시골에서 막 밤새 땀 흘려서 얼굴 까매지고 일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오래 살아요. 우리가 더 행복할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나 좀 편안하면 좋겠다. 일 하나도 안 하면 좋겠다고요. 결코 그게 나에게 행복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 믿으면 결코 우리 인생 속에서 짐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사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어떤 짐도 없다. 어떤 무거운 짐도 없다. 당당하게 선언하시고 그대로 살아가세요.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도 같은 그렇네요. 걱정이 왜냐? 이게 짐 때문에 생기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면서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조금 좀 목표에 미달하면 어떻습니까? 조금 내가 보기에, 남이 보기에 좀 부족하다고 여겨지면 좀 어떻습니까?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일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거예요. 감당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5절에 보면 저들이 랍비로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들은 결코 랍비로 보이지 말아라. 근데 랍비가 좋거든요. 랍비는 지도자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끌고 말하면 듣고, 사실 훌륭한 사람이 랍비인데 예수님께서 랍비로 보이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 얼마나 랍비로 보이기를 원해서 저 사람들이 그렇게 비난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그런 랍비가 되었느냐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삶으로 보여지는가? 물론 남이 나를 보는 게 중요한 일은 아니지만 주님 앞에서 말이죠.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시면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보이는가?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따라 모든 짐을 벗어버리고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감사하는 거예요. 보수가 적던 또 나에게 돌아오는 것 적던 인정받는 게 적던 간에 오늘 살아갈 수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는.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보여주는 거 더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같아져야 합니다. 자꾸 말하시고 그걸 이루려고 노력하십시오. 기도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자로 항상 나에게 짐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 짐을 기쁨으로, 그래서 그 짐이 하나도 무겁지 않아 기뻐하고 즐거움으로 기도하면서 우리 항상 무슨 일이든지 섬기는 자로, 대접하는 자로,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는 자로 나아가시는, 그래서 성숙한 믿음의 삶으로 이루어가시는 주님 앞에 인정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온 세상의 앞에 나보다 남보다 앞서 나가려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요, 저들 다시 한번 섬기고 종이 되는 그런 자세로 남들보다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맨 뒤에 서서 따라가더라도 주님이 주시는 이 사명감을 가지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살아있는 것도, 내가 숨쉬며 말하고 있는 것도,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또한 우리 교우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감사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내 어깨에 매어인 이 짐들을 잘 감당하고 또 주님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고 우리의 미래의 모든 걱정과 염려를 다 맡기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